오늘은 역세권 쓰리룸 신축 빌라를 답사하였습니다. 위치 좋고 구조 좋고 수인산업도로는 가깝습니다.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운 마감재를 사용한 쓰리룸 신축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산 태백빌라티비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본오동 팔공사의 십일 번지에 있으며 찾아오실 때 여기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더욱더 빠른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도로 위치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위치는 여기 있고요. 상록중학교, 상록초등학교, 상록고등학교가 있고 안산 디문고가 있습니다. 상록수역이 도보로 가능한 거리고요. 수원이랑 인천 가는 수인산업도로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내부 현관부터 소개해드리겠는데 신발장은 총 세 칸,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에 들어서면 우측은 거실, 아니 우측은 주방, 전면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거기 좌측 지금 보이시는 곳 있잖아요. 여기 아트월 외에 알파 공간이 더 있어요. 거기에 뭐 러닝머신이나 뭐 안마 의자나 두셔도 충분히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형, 여기 거실 기준 방향은 서향이고요. 거실에서 바라본, 바라봤는데 뻥 트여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안방이고 안방에는 부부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방 사이즈는 다른 안방 사이즈랑 거의 비슷하고요. 여기가 지금 상록수역이랑 가깝고 수인산업도로 타기에 정말 용이합니다. 역세권 신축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메인 욕실. 그리고 여기가 또 주방이랑 거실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 이제, 이제 주방을 보실 텐데 주방은 이제 냉장고 자리 두 대 나오고요. 식탁 자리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기가 생각보다 다른 신축, 사-, 다른 신축 빌라에 비해서 평수가 한 세 평 정도가 더 크더라고요. 여기 이제 방 두 개를 이제 사이즈를 체크를 해 둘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고, 저희 안산 태백빌라티비 안산 전지역 신축 구억 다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그 좌측 보시-, 좌측 상단에 보시면 매물 번호가 있는데 매물 번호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꼭 매물 번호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